자, 그 다음입니다. Unfortunately, 불행히도 this combination, 예, 이러한 뭐야, 결합은 also, 또한 depends on, 뭐뭐에 의존한다 또는 뭐뭐에 달려있다도 있어요. The runner's size, leg length, and other factors. 자, 달리기 주자의 뭐야? 사이즈, 크기, leg length 뭐야? 아, 억울하다. 다리 길이. And other factors. 다른 요인들에 달려있다. That 하는 vary, vary. 예, 다른이야, 이거 vary. 조심해, 이거 동사야. 이 아니야. 다른. Among individuals.
개인.
예, 개인들 사이에서 이 vary가 다양하다, 다르다. 둘 중에 하나 편한 대로 하세요. 오케이? 개인들 사이에서 다양한 뭐야, 달리기 주자의 크기, 다리 길이, 그 다음 다른 요소들에 달려있다. Many experts, 전문가들은 predict, 예측한다.
많은
However, 그러나 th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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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요거 빼고 해야 돼. 라고야, 라고. A human being, 인간이 could probably run, 아마도 달릴 수 있다라고 예언한다. The 100 meter sprint. 그렇죠. 100m 단거리 단거리를 in just over 9 seconds. 예. 그쵸. 9초 살짝 넘어서니까. Just over가 살짝 넘어서거든. 9초 초반대가 되네. 예, 살짝 넘어서로 뭐야? 아마도 뛸 수 있다라고 예언한다. 이 could는 추측이야. 할 수 있을걸? 요거야. 뉘앙스가 딱. Maybe 아마도 future technology. 예, 미래 기술은 will help 도울 것이다. Runners.
달리기 주자가
달리기자가 run. 요, 제대로 했다. 뭐뭐가 뭐뭐 하는 것을이죠. help 다음에. 달리기 주자가 달린 것을 도울 것이다. Even faster. Good. 이거 비교급 앞이니까 훨씬이 되겠죠. even이. 오케이? 훨씬 더 빠르게. Than they do. 그들이 예, 하는 것보다. 여기서 do는 뭐 쓰는 걸까? run이 되겠죠. 오케이. 자, 달린 것보다 today. 오늘날 이제 run 대신 쓴 거야.
네.
<coughs> 예.
줄에 human being 있잖아요.
<coughs> 예.
뭐라 해석하면 돼요?
인간이요.
Being 빼면 안 돼요?
돼요. 예, 돼요.
인간 존재 같은 거.
어, 맞아. 인간 존재야. 그러니까 human은 정확히 사람이고 human being 인간이라. 오케이. 자, 여기서 마찬가지 여기서 are 쓰면 틀려요. <coughs> Do 대신에. 알겠죠? <coughs> 아, 계속 갑니다. 네. 이건 안 해도 되죠? 네. 그림 설명인데 넘어갈게요. 네.